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구월 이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며. 자, 여러분, 이 제가 선택한 이 제목은 어, 야곱이 사랑하는 요셉이 형들의 속임수에 의하여 구덩이에 빠지고 그 다음에 상인에게 팔려가서 야곱에게 이 사나운 짐승에게 물려 죽었다라고 해서 그의 옷을 보여주는 사건 속에서 야곱이 통탄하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창세기 삼십 장 삼십사 절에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였다. 여기 보면 야곱이 지금까지의 어떤 일생을 보면 가장 큰 애통이지 않았을까. 오래동안 애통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요셉을 만나기 전까지 이 야곱은 한을 품고 살아야 하는 참 슬픈 인생이 됩니다. 이 야곱을 통하여서 우리는 반면교사를 삼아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어제 말씀드렸던 고린도서 십 장 육 절 말씀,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아, 도대체 이 야곱의 이 슬픈 당한 현실과 또 야곱이 부모로서 혹은 신앙의 선진으로서 이 악을 즐겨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묵상하고, 이것이 우리가 거울이 되어서 다시금 반면교사로 삼아 그의 전철을 밟지 아니하는 그런 결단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야곱의 수동성이라고 지적하고 싶어요. 그 야곱의 수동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다른 말로 하면은 방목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어떻게든 되겠지, 뭐 어떻게든 될 거야 하고 굉장히 자녀들에 대해서 수동적인 자세와 태도를 말하는 것 같아요. 제가 두 가지 사건을 여러분에게 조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촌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 독립을 갈구하여 이제 삼촌에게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에 큰 사건 두 가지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첫 번째 사건은 어, 세겜의 땅에 도착했을 때 그 히위 족속 중에 하몰의 아들 세겜이라는 추장이 이 디나를 강간하게 되는 그런 사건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욕보였던 이, 이 욕을, 이 분을 참지 못하여서 이 그의 아들들이 그 땅의 모든 남자들을 몰살하는 그 잔인한 일을 저지르는 사건이 세겜 땅에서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이것에 대한 야곱의 반응이 조금 놀랍습니다. 자, 창세기 삼십사 장 삼십 절로 잠깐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여러분, 이 한 절을 제가 읽어드렸습니다마는 뭔가 조금 균형이 맞지 않아요. 그리고 어, 이 말씀을 보면 일단 디나에 대한 그 애절함, 이 사랑하는 혼자 하나밖에 없는 이 딸이 이 강간을 당한 슬픔, 이것에 대한 표현이 없어요. 그리고 잔인하게 그 땅의 모든 그 세겜의 남자들을 죽인 그 분노와 비열한 복수에 대한 통탄함이 야곱에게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삼십 절을 보면 이 야곱이 자기의 안위만을 생각했던 단어가 계속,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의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오로지 관심을 두는 것은 자기 목숨과 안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야곱의 이 성품을 지적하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자녀들에게 큰 일이 일어났을 때 수동적인 태도와 자세로 자녀들이 잘못한 것에 대한 정확한 교육과 엄중한 처벌이나 부모로서의 권위를 찾아볼 수가 없는 이 수동성의 문제를 삼고 싶은 거예요. 에이, 뭐 될 대로 되겠지. 에이, 그냥 하나님이 키우시겠지. 뭐 알아서 하시겠지. 이러면서 자기는 쏙 빠져버린 이 야곱의 수동성은 우리가 지양해야 할 부분이라 생각이 되는 것이에요. 자, 한 사건이 더 있어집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이 다시 발행하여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여기서 잠시 머무르는 사건, 머무르는 속에서 한 사건이 일어나죠. 바로 이때 르우벤이 그 서모, 어, 빌하와 통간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사건 역시도 굉장히 큰 사건이죠. 여러분, 그 다윗의 얘기를 한번 가보면은 다윗의 아들 암논이 다윗을 수종들던 아비삭을 달라고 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비를 욕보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자리를 넘보려고 하는 이 암논의 계략을 알고 솔로몬이 처단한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르우벤이 그 서모 빌하와 통간하는 사건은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를 봐서라도 야곱이 르우벤을 교육했다든지 꾸중을 했다든지 그를 처벌했다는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게 뭐지요? 야곱의 수동성이에요.
방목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으로 제대로 교육할 때 교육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그의 가정에 화가 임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요즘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굉장히 마음이 좀 힘든 것 중에 하나는, 물론 교회 교육도 중요합니다만 우리 가정에서 아이들을 제대로 교육하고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어, 우리가 너무나 이 서구 교육이라든지 이 세상 교육에 너무 빨리 그것을 흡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를 들어 아이들이 독립할 준비가 안 됐는데 너무 빨리 독립을 시킨다든지, 아니면 너무 내 자식이니까 오래 자식을 끼고 키운다든지, 어, 제대로 된 교육과 신앙교육이 부재함 속에서 어, 너무 일찍 스스로 인생을 판단하고 경험케 한다든지, 그리고 너무 오래도록 부모가 끼고 부모에 의하여 아이들이 독립하지 못하는 이런 그 잘못된 패턴이 우리 한국 사회의 가정에 펼쳐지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 미국의 한 교육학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제가 보는데요. 천구백사십 년대에 미국의 공립학교에서 그들을 징계할 수준이 예를 들어 학교에서 껌 씹는 것이라든지, 선생님에게 대드는 것이라든지, 복도에서 뛰는 것이라든지, 복장 위반이라든 것이, 쓰레기 투척, 이런 것들이 그때 징계 수위였대요. 저 어렸을 때도 이러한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의 이 학교에서의 징계 수준은 가히 상상을 초월하죠. 항목들이 이렇습니다. 학교에서 상습적 음주, 임신, 강간, 도둑질, 폭행. 아, 신앙교육이 무너진 미국 사회, 학교 교육의 교육이 무너진 사회가 이제 감당할 수 없는 아이들의 수준으로 변해버렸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것을 하나의 경고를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 교육은, 가정교육은 참 잘 되고 있는가? 어, 제가 염려하는 것은 이것이에요. 여러분 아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가정에서 많은 아이들과 시, 그 많은 시간들을 보낼 때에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본다거나 컴퓨터를 통해서 오락을 한다거나 하는 일일 것입니다. 이것을 거의 통제하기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 통제가 불가능한 상황으로 치달을 수도 있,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점점 여러분들의 중심과 태도는 어떻습니까? 아이들에게 제대로 교육해야 될 신앙교육은 일주일에 한 시간 혹은 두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조차도 양보를 한다거나 아이들에게 철저히 교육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서서히 아이들의 그들의 성품이 바뀌어가는 것들을 보고만 있어야 하는, 사랑하는 부모 여러분, 어, 일주일 동안 부모와 자녀들과의 대화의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 이것을 수동적인 자세로 더 이상 아이들을 방치해서는 곤란합니다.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삭으로부터 흐르는, 야곱에게 흐르는 잘못된 신앙교육, 가정교육이 이런 야곱에게 화를 불러일으켰던 것처럼 여러분 결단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여러분 이삭으로부터 시작해서 야곱에게 끊임없이 이 잘못된 교육이 뭐냐니까 편애라고 하는 겁니다. 자녀들을 편애함으로 인하여 자녀들이 망가지는 거예요. 자, 삼십칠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아예 대놓고 편애를 하죠, 야곱이. 이거는 이삭과 다를 바 없는 그런 가정의 악의 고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당연히 이에 대한 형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사 절 말씀 보세요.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자, 미워하는 감정이 싹이 텄어요. 갈등과 틈이 점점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십일 절 말씀 보니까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이 시기라고 하는 거 이미 많이 벌어진 것입니다. 아가서에 보면 팔 장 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기는, 질투는 음부같이 잔혹하다. 아, 결과적으로 이 시기와 질투를 다루지 못함으로 인하여 이것이 곪아 터졌어요. 그래서 이 형들은 요셉을 팔아먹어서 팔아먹는 그런 죄를 저질러 놓고도 그들은 아무렇지 않게 식사를 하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부모들의 잘못된 생각과 판단 그리고 잘못된 행동이 다른 죄악들을 낳고 자녀들에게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 여러분의 아내, 가정 안에서 키우는 자녀들 당연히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고 신앙의 결단을 통하여 여러분의 아이들을 잘 양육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야곱의 자녀들은 디나, 딸 디나를 포함하여 열세 자녀들이죠. 이 열세 자녀들이 다양한 패턴으로 그의 가정에서 자라고 있는데 저는 이것이 마치 교회의 모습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키우는 우리 사랑하는 반석의 자녀들이 내 자녀뿐만 아니라 많은 자녀들이 우리 주일학교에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여러분처럼 아까배를 듣는 믿는 믿음의 사람도 있지만 아까배를 듣지 못하는 속에서도 아이들 혼자 나오는 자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음의 이 스케일을 좀 크게 하셔서 이제 우리 주일학교 자라는 아이들을 좀 끌어놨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에너지를 좀 쏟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자녀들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그 축복을 여러분들의 세대에 좀 경험했으면 좋겠다. 진정한 주일학교의 부흥이 다시금 가정 안에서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셉이란 인물을 한 번만 더 묵상을 하고 기도할까 해요. 형들의 시기와 분노에 의하여 혹은 야곱의 잘못된 판단과 죄악으로 인하여 요셉이 사실 희생양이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억울하게 팔려갑니다. 이때 당시 요셉의 심정은 어땠을까? 자, 이 요셉의 심정을 마이어라는 학자가 이게 다루는 것들을 제가 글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마디 말이라도 자기의 아버지에게 얼마나 남기고 싶었겠는가. 자, 그를 사랑했던 아버지에게 한마디도 말도 못하고 끌려가게 돼요. 그리고 모든 희망이 꺾여집니다. 내 앞에 미래가 어떻게 될지 요셉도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자, 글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생각과 더불어 그가 경배하도록 지금까지 배워왔던 그 하나님께 얼마나 궁금했겠는가. 하나님 앞에도 의문이 생겼다는 것이죠. 하나님, 제 인생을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여러분, 결과적으로 먼 훗날에 이 모든 일이 다 마무리 진 이후에 그의 형들과 아버지와 해후를 하면서 참 감동적인 사건을 여러분이 떠올리실 것입니다. 자, 그것인데요. 이 글의 마지막이 이렇습니다. 요셉은 자기 먼 훗날에 많은 날들이 지난 후에 당시로서는 이해하기 힘들었던 어두운 여러 사건들을 회상하면서 단지 인간의 잔혹함과 악독함만을 보았던 그곳에서, 예, 팔려가는 순간 정말 악독함과 잔인함만이 해석밖에 되지 않았던 바로 그곳에서 먼 훗날 하나님의 손길을 더듬을 수 있다는 것은 매우 감미로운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요셉과 같은 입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어둡고 이해하기 힘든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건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요셉을 이끌어 가셨듯이 우리의 연약함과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의 요셉의 인생을 끌고 신실하게 가셨던 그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오늘 하루도 구월 한 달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루하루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누구에게도 위로를 받는 기대를 저버리게 하옵소서. 오로지 하나님에게만 위로를 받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요셉의 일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또 야곱의 일생도 하나님께서 다루어가, 다루어가 주심으로 그의 남은 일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참 은혜로 또 위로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갔던 것처럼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같이 기도하는 모든 반석의 성도들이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를 붙들며 살아가는 믿음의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 아침 또 기쁜 마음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